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대일고등학교 통합과학 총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리학 같은 경우에는 객관식 네 개, 서술형 두 개, 그리고 화학은 객관식 여섯 개, 서술형 두 개, 지구과학도 같은 개수, 생명과학 객관식 다섯 개, 서술형 두 개. 이 문제가 이제 대일고 학생들의 대일고 시험의 특징이 뭐냐면 이제 문항수가 굉장히 많아요. 더해보면 거의 한 삼십 문제 정도 되고, 특히 여기 서술형이 두 문제씩 다 나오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걸 옮겨 적는 과정에서 굉장히 시간이 많이 부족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부족했는지 뭐 한 세 문제 정도 뭐 영역별로 하나씩 보면서 어떤 게 학생들이 어려워했는지 네, 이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화학 문제 중에서 육 번 문제가 제일 어려웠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왜냐면 이게 전자껍질 수랑 원자가 전자수의 비율을 나타내 준 건데 학생들이 경우의 수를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학을 봤을 때 학생들이 아, 되게 좀 당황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뭐 원자 번호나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되고 그 원자들이, 원소들이 어떤 전자껍질 개수를 갖는지 원자가 전자 몇 개인지 그리고 그 비율이 이인 거 개수를 다 생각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조금 학생들이 어려웠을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 중 하나인데 물리 문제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고일 기출문항이에요. 사실 이제 객관식이었는데 이거는 충격력의 크기가 얼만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한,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항상 뭐를 포함해라 라는 걸 제시를 해요. 여기서 보시면 충격량과 충돌 시간을 분석해서 풀이 과정에 포함시키세요 라는 것들을 학생들한테 계속 제시를 해요. 그래서 학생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면서 답을 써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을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생명과학 문제인데 이 문제가 학생들이 제일 시간이 부족했다고 하더라고요. 읽어보겠습니다. 보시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유전병의 경우가 있는데 조건이 되게 많아요. 첫 번째, 코돈수와 아미노수를 비교하시오. 그 다음에 한 개가 바뀌었을 때 변화를 서술하시오. 그 다음에 배열이 유지가 된 경우 어떻게 되는지 서술하시오. 이것들을 학생들이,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이거, 아, 이걸 어떻게 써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기 때문에 많이 어려웠고, 또 이런 것들을 포함시키다 보니까 문장을 어떻게 끝맺어야 되는지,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국어적으로 <laughs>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많이 헷갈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구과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뭐 암기 파트 문제가 많이 출제됐고, 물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그래프를 제시해서 각각의 물리량을 정확히 찾을 수 있냐, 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도 정확히 암기가 가능한가, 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처음 보는 자료를 너네가 해석할 수 있니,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봤는데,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막 그렇게 막 다른 학교처럼 어렵지는 않으나 일단 문항수가 많고 서술형을 통해서 굉장히 시간을 많이 쓰게 하고 거기서 부분 부분 감점을 굉장히 많이 하게 해서 그렇게 변별력을 갖추는 그런 시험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대일고 학생들에게 어떻게 대비를 시켰냐면요. 일단 첫 번째로 개념 설명하고 기본 문항 풀렸고요. 그 다음에 고일, 고이, 고삼 모의고사 해설했고요. 왜냐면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풀었기 때문에 제 모의고사 문제집에 당연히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학생들은 그냥 단순히 문제만 푸는 게 급급해서 이런 자료들을 안 봤겠지만 이런 자료들을 한 번씩 자세히 봤다면 충분히 그 학교 시험에서 아, 이거 그때 봤던 거구나 라는 걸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자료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 필기와 프린트. 제가 학생들한테 필기를 가져오라 그래요. 그래서 아, 너네 학교는 이런 거 가르치는구나, 너네 학교는 이거 배울 필요 없구나, 이런 식으로 다 잘 걸러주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직전 대비 실전 모의고사랑 부교재 학습을 했는데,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풀리는 것보다 이 부교재를 풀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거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왜냐면 학생들이 자기네 학교 부교재의 정체를 모르더라고요. 근데 학교 선생님들이 주로 개념 완성에 있는 문제를 쓰시거든요. 그 개념편이랑 문항편을 쓰시는데 제가 그걸 일일이 다 복사해서 학생들한테 줘서 이거 풀고 가라 그렇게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서술형도 마찬가지로 서술형 대비 문제집이나 뭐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타이핑을 쳐서 서술형까지 실제로 공부할 수 있게끔 네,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자, 이 학기 통합과학은 이제 어떤 게 진행되냐면요. 일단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많은 문항수를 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서술형에 대해서 완벽하게 대비를 해야 되고요. 왜냐면 감점을 안 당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산화환원, 산염기, 전자유도 등과 고난이도 단원이 있어요. 특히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물화생지 선생님들이 한 분 한 분 한 분씩 다 들어가기 때문에 물화생지가 무조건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뭐 삼 단원만 배운다 치고 사 단원만 배운다 치면은 물화생지가 뭐 곳곳에 다 들어있는 게 아니라 뭐 좀 어려운 단원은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앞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대일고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네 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각 각각 부분을 모두 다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문항, 과학, 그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 생명과학이 고르게 출제가 되고 고난이도 단원도 뭐 계속 들어갈 수도 있고, 그리고 이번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화학이 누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더 학생들이 공부할 내용이 많았고요. 앞에 중간고사 봤던 부분까지 누적을 시켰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학사 일정이 짧기 때문에요. 중간고사 학사 일정이 굉장히 짧습니다. 개학하고 육 주 만에 바로 시험을 보기 때문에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오히려 기말고사가 되게 길어요. 대일고 같은 경우는 이미 십이월 중순 말까지 시험이기 때문에 시월 중순부터 십이월 달까지 두 달 동안 공부를 할 수 있는데, 당연히 중간고사가 기간이 짧은 만큼 단원이 적을 거고, 기말고사가 긴 두 달이나 되는 만큼 시험 범위가 굉장히 기-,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변칙적인 것들을 잘 대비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방학 때 여러 가지 특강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물리학 수업도 준비했고, 물리학 역학, 물리학 심화, 역학 심화, 그 다음에 통합과학 기본, 그 다음에 통합과학 심화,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해놨기 때문에 나는 만약에 선행을 하고 싶다, 이제 이런 분은 물리학 기본, 혹은 나는 물리학 이미 배웠다, 물리학 심화 들어도 되고, 난 통합과학을 좀 잘한다, 그럼 통합과학 하이퍼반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그 이제 고삼 기출문제 푸는 진짜 내용 설명 되게 적게 하고 학생들이 직접 풀고 가는 그런 수업이 있고요. 그리고 일요일 아침에는 통합과학 기본 수업이 있어서 아 나는 통합과학 내신에 좀 집중을 해야겠다, 이제 이런 학생들은 통합과학 기본 수업을 들어서 각각 학생들이 충분히 이번 여름방학을 자기만의 수업을 들을 수 있게끔 그렇게 제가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혹시 뭐 대일고를 다니고 있어서 저 선생님의 수업이 궁금하다, 내신을 같이 하고 싶은데 좀 짧게 수업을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궁금하시다면 혹은 그런 기회가 필요하시다면 이번 여름방학 특강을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 가지 자세한 안내사항은 저희 목동 다원교육에서 상담을 충분히 잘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학원 측으로 연락을 주시고 저와 함께 방학과 그리고 남, 앞으로 다가올 이 학기 내신 대비까지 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